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독일 출생의 미국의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아시죠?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이라는 세계적인 이론을 정립함으로써 세계적인 명성을 얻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하루는 제자들이 찾아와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그토록 위대한 이론을 정립하시게 된 토대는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 질문에 아인슈타인은 컵에 담긴 물에 손가락을 적신 뒤 손끝에서 떨어지는 한 방울의 물을 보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이룩한 이론은 보잘것없는 것이다. 학문을 저 넓은 바다에 비교한다면 내 이론은 여기 손가락 끝에서 떨어지는 물 한 방울 같은 것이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얼마나 겸손한 말입니까? 제자들이 다시 질문했습니다. 너무 겸손하신 말씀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누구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을 성공적으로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 성공의 비결만이라도 가르쳐 주십시오. 그 말에 아인슈타인은 잠시 생각하다가 종이를 꺼내 이렇게 보여주었다. S는 T 플러스 J 플러스 C라고 적었습니다. 바로 S는 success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내용이 무엇인지 몰라서 다시 물어봤습니다. 이때 아인슈타인은 S라고 하는 success는 T, talk입니다. Talk는 말인데 말을 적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joy라고 하는 J는 joy입니다. 늘 즐거운 생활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C라고 하는 것은 composure입니다. Composure. 바로 composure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평정을 얻고 편안한 시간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아인슈타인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아인슈타인은 말을 많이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시비를 불러 일으켜 싸움이 잦아진다. 싸움이 잦아지면 자연히 생활이 흐트러지게 되지. 그리고 생활이 안정되지 않으면 자연히 조용히 생각할 시간이 없어 감정적인 사고에서 이성적인 사고로 돌아올 여유가 없다는 것이다. 자네들은 마음이 혼란한 상태에서 새로운 이론을 세울 수가 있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아마도 여러 번 들어보시면서 깊이 생각해 보시면 의미심장한 말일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하거나 단체 생활하는데 말을 불필요하게 되면 오히려 손해보는 적이 많습니다. 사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입을 조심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여기서 즐겁게 생활하고 여유 있는 마음의 시간을 가져야만이 바로 창의적인 사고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게 되고 착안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 아닐까요? 또한 경제적인 성공의 비결은 평범한 얘기지만 근면과 전략입니다. 모든 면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일하는 것이 바로 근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성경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부유하게 됩니다. 즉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평범한 진리입니다. 과소비가 아닌 현명한 소비와 전략을 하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보살펴주는 사람이 바로 선한 부자가 되는 길이라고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